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서혜진 사단과 MBN 진짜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진짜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서혜진 사단은 방송통신위원회에 지금 조사를 받는 것, 민원이 제기돼서 심의를 받는 것 이외에 서울경찰청에도 고발이 돼서 이 두 가지 심사 내지 조사를 받아야 될 상황에 처해 있고요. MBN은 방송통신위원회의 심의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MBN은 예전에 한번 방송통신위원회로부터 재승인을 받을 때 조건부 재승인을 받았던 바가 있습니다. 회계 조작으로 인해서 그런 주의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불타는 트롯맨 제작과 관련해서 방송통신위원회에 또 심의를 받고 있습니다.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에 황영웅 밀어주기 의혹을 민원으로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작진들 의견 진술을 받기로 방송통신위원들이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 의견 진술을 받는다는 것은 경우에 따라서는 법정 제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방송사로서는 굉장히 부담이 큰 것이죠. 또 방송사의 이런 부담을 안긴 서혜진 사단 또한 앞으로 제작 활동에 많은 제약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내용은 아주 구체적인 문제를 가지고 다루고 있기 때문에, 다루고 있고 증거가 있기 때문에 아마 빠져나가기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뭐냐 하면 2023년 작년 1월 10일 날 불타는 트롯맨 제4회에서 황영웅이 빈지게를 부를 때 가사가 틀렸답니다. 저는 뭐 관심 있게 보지 않아서 모르는데 지난날의 사랑아를 지난날의 사람아로 불렀답니다. 가사가 틀렸는데 자막에서 제작진이 가사가 틀린 것은 다른 색깔로 가사가 틀렸음을 심사위원들이 인지할 수 있도록 표시를 해야 되는데 그 표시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 민원을 제기한 사람의 문제 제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가사가 또 틀렸는데도 그것도 다른 색깔로 고치지 않았다. 그래서 얼른 들으면 가사가 틀린지를 모른다. 틀린 가사를 다른 색깔로 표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그것을 가사가 틀린지를 모르고 지나갈 수 있다. 이것을 표시해줘야 심사위원들이 그것을 참고로 해서 점수를 매길 텐데 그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 이 민원인의 구체적인 내용이고, 이것은 자료 화면으로 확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증거가 있는 겁니다. 즉 황영웅 밀어주기 편파 방송을 했다. 이것이 문제 제기를 한 사람의 민원 내용입니다. 이것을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소위원회에서 검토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옥시찬이라는 이 위원은 편파적 부분이 있었던 것 사실로 보인다. 특정 출연자를 다르게 대우하는 것은 공정과 상식 시대정신에 어긋난다. 라는 의견을 냈고요. 이광복이라는 위원도 상당히 이상하다. 틀린 가사를 다른 색깔로 첨삭을 해야지 심사위원들이 그걸 참고로 할 텐데 그리하지 않았다. 특히 1, 2위를 다투는 사람만 틀린 가사를 표시하는 건 문제 이상하다. 이런 의견을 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민원을 소위원회에서 검토를 하면서 이런 위원들이 이런 의견을 낸 거죠. 김유진 위원은 시청자들에게 굉장히 민감한 사항이기 때문에 법조항을 어떻게 객관적으로 적용할지 살펴봐야 된다. 황성욱이라는 또 위원은 규제 영역인지 아닌지 좀 살펴봐야 되지만 시청자들에게는 민감한 사항인 것 같다. 이렇게 심의위원들이 대부분 문제가 있다는 의견을 많이 냈습니다. 이광복, 옥시탄, 김유진, 김우식 이런 사람은 의견을 구체적으로 냈고, 황성욱이라는 사람은 행정자료를 검토해보자는 좀 소극적 의견을 냈지만, 이들이 낸 의견은 우선 제작진들의 의견 진술을 듣자. 이건 그냥 넘어갈 사안이 아니다. 제작진들이 왜 이렇게 했는지 그들의 의견을 들어보자 라고 결론이 났습니다. 이 문제는 뭐냐면 보통 문제로 치면 기소가 된 거죠.
들어보자. 들어보자는 건 판결을 내기 위해서는 의견을 들어보자 이거 아닙니까? 이거는 증거가 있기 때문에, 화면이 증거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 화면을 또 고치거나 편집을 해서 했다가 큰일 나죠. 이거 캡처해 둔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어쨌든 서혜진 사단과 MBN은 행정적으로 법적 제재를 받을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 물론 결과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렇고, 경찰청에서 또 황영웅이 우승을 내정해뒀다. 특혜 의혹을 줬다. 즉 업무방해 혐의다 하고 수사를 요청을 해놓은 겁니다. 즉 민원인이 고발을 한 것이죠. 그리고 유료 문자 환상금 처리 문제도 왜 여태 해결을 하지 않고 있느냐. 2887만 7,300원을 왜 아직까지 정산하지 않고 있느냐. 황영웅은 중도 하차를 했기 때문에 아닌데 그 돈을 왜 아직까지 처리하지 않고 있느냐. 이런 문제 제기까지 또 받고 있어요. 그래서 서혜진 사단의 또 얘기는 특정 인물을 내정하거나 또 순위를 보장한 사실은 없다. 없다라고 그러죠. 당연히. 구체적인 증거가 없고 뭐 편집해서 황영웅이를 조금 많이 내보내줬거나 하는 것은 그것은 뭐 편집자의 편집 권한이니까 그것까지 뭐라 할 수는 없지만 자막을 고쳐주지 않거나 이런 것은 구체적으로 증거가 있는 사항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대국민 문자 투표로 발생한 투표 금액은 2887만 7,300원은 기부를 하겠다. 뒤늦게 문제 제기를 하니까 기부를 하겠다는 이 뒤늦은 뒷북치기로 이러한 문제를 키운 거 아닌가. 황영웅 씨도 일찍 하차를 시켰으면 이렇게까지 문제가 시끄럽지 않았을 텐데 어쨌든 MBN이 서혜진 사단과 같이 이 내용을 공유하면서 황영웅 밀어주기를 한 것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공동 책임을 MBN도 면하기는 힘들다. 제작은 서혜진 사단이 했지만 MBN을 통해서 방송이 됐기 때문에 MBN도 서혜진 사단도 이번 문제에 대해서는 자유로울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큰일 났죠? 고맙습니다.